안녕하세요. 넴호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뭔가 view가 다르죠? 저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뉴욕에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아침 7시예요. 뉴욕에 도착한 지는 3일 정도 됐고요. 몸이 좀 너무 근질근질해서 아침 일찍 좀 뛰고 일정을 소화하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묵고 있는 동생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농구 코트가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뛰면서 농구 코트 몇 군데 좀 한번 둘러보고 좀 괜찮은 곳이 있다 하면은 다음번에 한번 가서 실제로 농구도 한번 해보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는 농구장은 집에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천천히 한번 뛰어가서 한번 코트 상태 좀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농구 복장이랑 농구화도 다 챙겨왔거든요. 근데 농구 공이 없어가지고 농구 코트가 너무 괜찮다 하면은 근처 마트 가가지고 농구공도 하나 사서 여기 놔두면 되니까 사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동네가 너무 예쁘네요. 지금 뉴욕 날씨는 서울이랑 되게 비슷해요. 지금 아침 7시인데 온도가 한 2도 정도, 영상 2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체감 온도는 영하 4도, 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위치가 사실 뉴욕이 아니고 뉴저지에 있는 포트리라는 동네인데, 여기를 그래도 며칠 돌아다녀 보니까 한국인이 진짜 많아요. 여기 뭐 거의 제2의 한인타운이라고 불러줄 정도로 한국인이 진짜 많네요. 근데 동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뭐야, 벌써 거의 다 왔네? 여기 또 한국인이 운영하는 치과인가 보다. 정성석 치과. 이 동네 자체에 한국인이 많이, 오! 안녕. 와, 저는 다람쥐 청설모를 잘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예, 양재천에서는 너구리만 봐도, 아니지, 오리만 봐도, 와, 오리다 하는데 여기는 다이나믹합니다. 와, 여기 또 뭐야. 김성일 구강외과. 구강외과가 치과 아닌가? 아, 설마. 설마. 저거야? 어, 또 있다. 쟤는 다람쥐야. 청설. 도망도 안 가요, 저렇게. 안녕. 아, 영어로 해야 되나? Hello. 아니라고 해줘. 아, 씨, 아스팔트 바닥에 이렇게 그물은 있네요, 그래도. <laughs> 여기 바닥에 얼어있고, 여기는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구장은 실망스러웠지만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다. 두 번째 구장은 1.1마일. 집에서 점점 멀어지는 거긴 한데 한번 가겠습니다. 네, 좀만 더 가면 돼. 여긴데. 여기.
여기가 농구 코트야? 어디지? 여기 좀 동네가 여기는 아까랑 느낌이 다르네요. 여기 아파트 단지인데? 여긴데? 아, 설마. 아, 이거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체육시설 말하는 것 같았어. 설마, 씨. 망했네. 다른 거 찾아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트는 알아보니까 여기 보니까 되게 큰 아파트 대단지가 있거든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짐을 말하는 것 같아요. 한국처럼. 아, 이럴수가. 이것 때문에 지금 2.5km를 뛰어왔는데, 아, 사실 저 반대쪽에 가장 좀 괜찮아 보이는 코트가 하나가 있는데, 거기 또 여기서부터 지금 4km 정도를 뛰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다음에 뛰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는 길에 있는 농구 코트 한두 개만 더 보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세 번째 코트, 세 번째 코트 다 왔습니다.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학교 운동장이잖아. 아, 들어갈 수가 없잖아. 여기 그나마 바닥도 우레탄 바닥인 것 같은데, 아, 농구 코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나마 바닥은 여기 우레탄 코트네요. 우레탄 코트고 그물도 있고 한데, 이렇습니다. 여기는 학교 운동장이었습니다. 힘이 탁 빠지네요. 잠깐만, 여기 포트리, 집 근처에 포트리 커뮤니티 센터가 있는데 여기 이게 농구 코트가 있어?
한심한 놈 같은.
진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가보가. 마지막 여기가 포트리 커뮤니티 센터. 뭐야? 아, 닫았네요. 이렇게 저희 네 번째 코트 리뷰가 끝났습니다. 어쨌든 이 안에 짐이 하나 있다는 거는 확인을 했으니까 다음번에 와봐야겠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언제 집에 가냐? 아, 이렇게 또 뛰어야 돼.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저기 이제 집이 보입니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코트를 몇 군데 돌아봤는데, 일단 여기 말고 오늘 간 쪽 말고 반대쪽으로 가면은 제가 또 생각한 코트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그 커뮤니티 센터랑 반대쪽에 제가 찾아본 코트 두 군데도 조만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